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타짜 마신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관리 잘들 하시기 바랍니다. 경마해서 월 1,000만원 수익 올리기 잘들 하고 계십니까? 예, 경마타짜 마신하고 같이 경마하시면 월 1,000만원 벌 수 있습니다. 12월 첫 주 토요경마 날이 왔습니다. 토요경마도 많은 적중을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토요경마 승부경주는 서울 2경주, 5경주, 8경주, 제주 4경주, 6경주를 승부경주로 잡았습니다. 현장에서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훈련 상태 잘 된 놈 놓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가는 놈 한 마리만 불러드릴 테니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서울 1경주부터 가겠습니다. 서울 1경주 국산 6등급 1200m. <clears throat> 예, 총 9두 출도합니다. <clears throat> 가는 놈 한 마리는 8번 컴플리트 엔젤, 요놈이 갈 것 같습니다. 2차 안에는 들어요. 김효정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요놈을 믿고 놓고 때리겠습니다. 예, 제주 1경주 갑니다. 제주마 6등급 800m. 예, 총 10두 출도합니다. 가는 놈 한 마리는 2번 대명성, 예, 한영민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놈을 놓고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서울 2경주 갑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마타짜 마신의 첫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훈련 상태 좋은 놈 놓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주 2경주 갑니다. 제주마 5등급 900m. 예, 총 10두 출도합니다.
예, 가는 놈 한 마리는 4번 샤무사 박재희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예, 요 놈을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예, 서울 3경주 갑니다. 국산 6등급 1200m. 예, 총 11두 출도합니다. 가는 놈 한 마리는 6번 글로벌 강타, 요 놈을 놓고 김동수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예, 요 놈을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예, 제주 3경주 갑니다. 제주마 5등급 1000m. <clears throat> 예, 총 11두 출도합니다. 예, 가는 놈 한 마리는 4번 천하비상, 전현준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네, 요 놈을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서울 4경주 갑니다. 국산 5등급 1200m. 예, 총 10두 출도합니다. 예, 가는 놈 한 마리는 7번 매직 아오, 임다빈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예, 요 놈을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예, 제주 4경주 갑니다. 제주마 4등급 1000m 경마타짜 마신의 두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비인기마 잘라버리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5경주 갑니다. 혼합 4등급 1400m 경마타짜 마신의 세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비인기마 잘라버리고 훈련 상태 좋은 놈 넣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 제주 5경주 갑니다. 제주마 3등급 1110m. 예, 총 12두 출도합니다. 예, 축 한 마리는 미래왕, 요놈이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요놈 넣고 김홍곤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요놈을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요놈이 미래왕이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서울 6경주 갑니다. 혼합 4등급 1400m. 예, 총 8두 출도합니다. <clears throat> 예, 추가 한 마리는 2번 성실머니, 예, 이용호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예, 요놈을 축으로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예, 제주 6경주 갑니다. 한라마 2등급 1200m, 경마타짜 마신의 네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비인기마 잘라버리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7경주 갑니다. 국산 5등급 1600m. 예, 총 8두 출도합니다. 예, 추가 한 마리는 8번 아텔 머스탱, 요놈 김태희 <clears throat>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예, 요놈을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예, 제주 7경주 갑니다. 제주마 1등급 1200m. 예, 총 12두 출도합니다. 예, 추가 한 마리는 4번 사상최강, 예, 요놈을 강수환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요놈을 축으로, 강력한 축으로 보겠습니다. 예, 서울 8경주 갑니다. 2등급 1600m, 경마타짜 마신의 다섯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비인기마 잘라버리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9경주 갑니다. 국산 4등급 1400m. 예, 총 10두 출도합니다. 예, <clears throat> 추가 한 마리는 1번 라운드 타이거, 예, 이혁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예, 요놈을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예, 서울 10경주 갑니다. 국산 4등급 1200m. 예, 총 12두 출도합니다. 예, 추가 한 마리는 3번 세네 파워풀, 요놈을 놓고 이혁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요놈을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예, 그럼 12월 4일, 3일 토요경마, 4일 토요경마 일요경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